샬롬, 좋으신 주님의 평강과 은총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2023년 3월 4일 토요일 새벽기도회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계절의 주인이신 하나님, 이따금 겨울이 마지막 남은 힘을 한데 모아 세차게 눈폭풍을 날리고 놀란 대지는 다시 몸을 움츠려 땅속 씨앗들을 움켜쥐기도 하지만 봄이 조금씩 기지개를 켜면 제 아무리 단단한 얼음도 스스로 녹아지고 응달의 자리를 폈던 두터웠던 눈들도 시냇물로 흘러들어 먼 여행길을 시작하며 파릇하게 어린 새싹들이 지표 위 세상이 궁금하여 고개를 내밀고 피어나게 되듯이 우리 삶의 겨울도 은혜의 봄바람이 불면 연초록으로 물오르고 생명의 날을 노래하는 날이 되고야 마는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이 그 봄날의 첫날이 되게 하시고 이 아침이 그 겨울의 끝이 되게 하시며 이 아침이 소망이 낙담을 이기고 기쁨이 아픔을 능가하며 감사가 한숨을 덮어버리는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키시고 일으키시며 붙잡아 주시는 주님과 또한 주님의 말씀과 함께 여는 우리 위에 살아계신 성령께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친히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좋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우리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1절 말씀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주님의 평강을 빕니다. 자녀 양육을 생각해보면 때로 지나친 염려가 과잉보호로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부모는 아이가 위험을 당하지 않도록 위험 요소가 있는 곳으로부터 아예 격리시켜버리기도 하고, 당사자인 아이가 아니라 부모나 보호자가 나서서 개입하는 정도가 과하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때로는 보호하려는 마음이 너무 커서 통제를 벗어나는 아이에게 분노로 반응을 할 때도 있습니다. 넘어지기도 해보고 상처를 입기도 해보고 실패도 하면서 자라야 한다고 말은 할 수 있지만 생각만큼 그런 마음으로 그 생각대로 그렇게 대하기가 쉽지 않고 또 그렇게 양육하기도 어렵고 그 기준이나 정도를 명쾌하게 정하기도 만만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돌보고 양육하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겠지요. 비단 양육의 문제만 아니라 관계에 있어서도 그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한 후에 예수님께서 자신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기 시작하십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그렇게 말하면서 항변합니다. 그 말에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하시는 것이라고 생각하기에는 깜짝 놀랄 만한 대답을 하시죠. 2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미지를 그림으로 그려보면 예수님께서 지금 어딘가를 향하여서 가고 계십니다. 그 앞에 대적자가 나타나서 길을 가로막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대적자를 향해서 내 뒤로 물러가라 하신 것은 그 대적자가 길을 비켜서고 예수님이 가시던 길로 계속해서 나아가시는 것이죠. 그러면 대적자 사탄은 예수님 뒤에 있게 됩니다.
근데 베드로가 사탄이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사탄이 베드로에게 강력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것이라고 보아야 하겠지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말이 예수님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로막는 것도 그렇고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도 그렇고 그 결과는 모두 동일합니다. 가야 할 길을 향해서 전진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항변하다라고 번역된 이 말은 상대의 의견을 강하게 거부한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에피티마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문맥에 따라서는 책망하다, 꾸짖다라는 말로도 번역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가끔 베드로가 예수님께 항변한 것을 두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꾸짖었다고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자인 베드로가 스승을 책망하는 그런 교만함을 보인 것으로 본문을 읽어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꾸짖다라고 번역하기 위해서는 문맥을 따져보아야 합니다. 앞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 즉 메시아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것을 알리지 말라고 하셨지요. 그 말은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을 베드로에게, 제자들에게 확인시켜 주신 것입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께서 왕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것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말씀은 많이 달랐습니다. 제자들이 기대한 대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거기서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왕인데 제압하고 이기는 길이 아니라 고난당하고 죽는 길을 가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런 일을 앞으로 당한다는 수동적인 그런 의미도 있지만 헬라어 본문을 보면 주체적이고 능동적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이 메시아임을 밝히신 후에 이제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야 하고 거기서 고난을 당해야 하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부활할 것이다. 그것이 내가 갈 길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베드로가 교만하게도 예수님이 잘못 생각하고 있다고 나무라는 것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굳이 그런 방법을 선택해야 되겠느냐고 말하는 것이죠. 주여 그리 마옵소서라고 하는 것은 그 길 말고 다른 길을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더 메시아다운 것인지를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 예수님을 보호하고 지켜야 한다는 마음이 강한 것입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아마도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밝히셨으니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행진하시면서 동조하는 사람들을 모으고 적당한 때를 봐서 기습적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는 거죠. 그렇게 새 왕으로 등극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예수님은 높임을 받게 되실 것입니다. 그런 길이 있는데 왜 굳이 고난당하고 죽는 그 길을 가시려고 하시는가? 그 길은 왕으로 오르는 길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실패자의 길이 되는 그런 길이라고 하는 것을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일 예수님께서 정의 그렇게 하시겠다면 제가 그렇게 되지 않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런 마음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는 선의로 예수님의 말씀에 이렇게 과격하게 반응한 것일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 있습니다. 아무리 선의로 한 것이라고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되면 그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가로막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베드로의 마음을 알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재미있게도 바로 앞부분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으로부터 든든한 반석이다 라고 하는 그런 칭찬을 들었습니다. 바로 앞부분에서는 베드로가 든든한 반석이었는데 이제는 같은 베드로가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이 됩니다. 아이러니지요. 위대한 약속과 사명을 받은 베드로가 동시에 가장 엄한 꾸지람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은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그 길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길입니다. 그 길은 자기를 부인하는 길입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하는 길입니다. 이 세 가지는 사실상 같은 의미이고 한마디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마지막 날에 오셔서 모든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신다고 말씀을 하시죠. 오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고난 없이 승리를 얻는 것에 마음을 두고 안전을 우선에 두었지만 하나님의 길은 고난과 죽음, 희생과 낮아짐을 통한 십자가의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다 잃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주님을 따르는 것은 모든 것을 빼앗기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 길이 모든 것을 얻는 길입니다. 마치 수영과 같습니다. 바닥을 딛고 서 있으면 결코 수영을 배울 수 없습니다. 생명을 얻기 위해선 생명을 버려야 합니다. 물이 깊은데 여전히 바닥을 딛고 건너가려고 하면 반드시 죽고 말 것입니다. 수영을 하거나 그냥 물에 빠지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것이죠. 믿음은 선택입니다. 내 뜻을 따라갈 것인가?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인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죽음에서 부활하셨고 죽음을 이기신 승리자가 되셨지만 예수님의 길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주님이 가신 길은 죽음과 십자가를 지나가는 부활의 길입니다. 이 세상에 위대하고 강하고 힘있고 대단하다고 생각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어리석음이 되고 이 세상에서 미련하고 어리석다고 보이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참 지혜가 됩니다. 베드로처럼 안전과 영광에 집착하면 반석이 아닌 주님께 거치는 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길에 붙들리면 죽음이 생명이 됩니다. 섬기고 낮추고 자기를 부인하면 나를 잃어버리는 것 같지만 그 길이 생명과 부활의 길임을 우리가 기억하십시다. 오늘 주님께서 은혜의 기회로 주신 이 하루가 참 지혜로 믿음의 길을 선택하는 용기와 기쁨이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베드로를 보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다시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고난과 십자가가 기다리는 그러한 길임을 알고도 예루살렘을 향하시겠다는 주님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이라면 그 길 끝에 생명과 부활이 반드시 기다리고 있음을 기억하고 고난의 길을 기꺼이 걸어갈 수 있는, 나를 버리는 길을 기꺼이 걸어갈 수 있는, 그래서 주님의 제자로 서기를 다시금 다짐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견고하도록 붙들어 주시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기쁨을 얻게 하시고 우리 입술을 벌려 찬송할 때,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고 기도할 때 그 찬송과 기도가 우리를 새롭게 하게 하시며 무엇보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공동체 밖에서 사랑과 소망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 교우들이 있습니다. 항암 중에 있는 이들과 치료 중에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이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소망의 끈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능하신 주님의 손을 붙들고 이 길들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최지수 자매, 윤성선 형제님, 정정순 권사님, 알렉스 강 성도님, 정현선 집사님, 임현식 집사님, 홍신득 사모님, 안상일 형제님 모두를 기억하시고 은총 위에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고난과 질고를 지고 흔들리고 마음의 아픔과 상처와 슬픔이 스며든 우리 형제와 자매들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능력과 자비의 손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일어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주님께서 오늘도 온전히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친히 동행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사역에 주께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좋으신 주님, 선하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연약한 우리 형제와 자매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위에 하나님께서 선하신 손길로 함께 하시기를 간구하며 오늘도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